지난 두 주간에 걸쳐서 이스라엘 성지를 다녀왔습니다. 기간 중에 주일이 두 번이 닥쳤습니다. 주일 예배를 어떻게 하나 고민했는데, 제가 오 일 동안 묵은 숙소는 베들레헴 예수 탄생교회에서 멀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언덕 위로 한 오 분, 십 분 정도만 걸어 올라가면 예수님 탄생하신 동굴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지역은 팔레스타인 지역이기 때문에 개신교회가 없습니다. 성지라고 해서 가보면 다 가톨릭 교회 또는 정교회, 뭐 애굽의 곱틱교, 뭐 세계 종교시장과 같은 그곳이 이스라엘 땅인데, 주로 개신교 예배 형식보다는 가톨릭 그 이상한 뭐 그 복식을 입고 이렇게 예배하는 그런 그, 그 미사와 같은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제가 묵은 호텔에서 와이파이가 잘 터졌습니다. 이게 로밍을 해서 가지만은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넘어가면 외교부에서 그 위험한 곳이니까 주의하라 뭐 이런 문자도 자주 뜨고 와이파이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 교회에서 무슨 송출하는 유튜브를 볼 수가 없는데 호텔방은 와이파이가 잘 터져요. 그 우리 교회 카톡방에 올린 열 시 오십 분 유튜브 예배 영상이 잘 떠가지고 어, 시간대에 같이 예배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스라엘은, 음, 한국보다 여섯 시간이 늦기 때문에 여기 열 시 오십 분이면 거기에 네 시 오십 분경입니다. 그래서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laughs> 목욕 재개를 하고, 어, 여러분이 예배하는 시간에 같이 예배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한 번은 돌아오는 날인데 두바이를 경유해야 합니다. 주일 새벽 네 시경에 두바이 공항에 도착을 했고 갈아타는 비행기는 다음 비행기는 다음 날 새벽 세 시경입니다. 하루를 기다려야 되는데 거기에 두바이 선교사님 한 분이 차를 가지고 새벽에 한 시간 걸리는 그곳에 저희를 마중을 나왔습니다. 한 시간 차를 몰아가서 당신 집에 별채가 있는데 게스트룸을 사모님이 잘 소재해서 새벽에 도착을 해가지고 목사님 여기서 한 세 시간 정도 쉬었다가 아침 식사를 하시고 오늘은 주일이니까 선교사님들이 근동에 이렇게 선교사님들이 주일에 모여서 예배하는 그 아랍권에는 선교사님들이 자유롭게 선교하거나 에, 그 나라 사람들을 데리고 예배를 드리면 벌금 받습니다. 그래서 아름아름 선교를 하는데 주일이 되면 선교사님들이 다 모여서 돌아가면서 설교를 하는데, 그래도 한국에서 목사님 오셨으니까 설교를 해 주십시오. 그래서 설교를 하고 은혜 있고 뜻깊은 그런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예배 후에 식사와 차를 나누면서 교제할 수 있어서 주일 예배를 그렇게 드리고, 또 시간이 안 맞지만 유튜브 영상을 또 따로 틀어가지고 예배를 두 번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구 일간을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면서 어, 성지 답사를 하는데 매우 덥고 피곤한 여정이죠. 그러나 새벽마다 일찍이 일어나서 사모와 둘이서 찬송 한 장 부르고 말씀 두 장을 통독하고 둘이 앉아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면서 기도하고 일정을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이스라엘에 역사하신 것처럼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큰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되었고, 그 은혜를 오늘 오후 찬양 예배 시간에 제가 어제 혼자 앉아서 그 많은 사진들을 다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오후에 성지를 안 가도 될 만큼 음, 여러분이 보시고 은혜 받을 수 있는 한 다섯 시간을 제가 앉아가지고 사진을 정리해서 피피티를 준비했으니까 점심 식사 후에 또 내일 내려오셔서 좀 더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 보름 동안 제가 성지에서 드렸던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예배는 어떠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일상의 예배는 또 예배 생활은 어떠하셨습니까? 예배에 성공하셨기를 바랍니다. 혹 한 주간 기도는 쉬지는 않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 언제나 만날 때마다 서로의 예배에 대해서 말하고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수가성에 가셨을 때에 거기 물길로 내려온 한 여인과 대화를 나누신 내용입니다. 그곳의 우물의 이름은 야곱의 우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차로 한 시간 걸리는 곳에 사마리아 가기 전에 수가성이 나오는데요.
화면을 한번 보시면 거기에 수가성에 에, 지난 주간에 갔었습니다. 교회당 성당이 크게 잘 지어져 있고 그 다음 성당 내부로 들어가면 아주 화려하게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연세가 많이 드신 거기에 사제 한 분이 마중 나오셔서 저희 일행을 이렇게 안내해 주셨습니다마는 에, 지하는 저희 에, 둘이서 내려갔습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에, 우물이 나오죠. 앞에는 그 뭐 손 씻는 그런 정도의 물이고 거기에 뚜껑을 덮어놨습니다마는 이렇게 보니까 내려다 보니까 우물이 아주 깊은 곳입니다. 일반적으로는 그 여행자들이 사진을 못 찍게 되어 있는 곳인데, 예, 그러나 어, 사람들이 없어서 어, 또 지키는 사람도 그 아침에 일찍이 없어서 살짝 찍어서 왔습니다. 예, 이곳이 예수님이 예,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과 아, 만나서 어, 대화를 나누던 바로, 바로 그 우물이 되겠습니다. 어, 여인이 예, 오늘 읽진 않았습니다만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사마리아 이 북쪽 사람들이 예배하던 곳은 그리심산이었고 남쪽 유다인들은 에발산에서 예, 아, 남쪽 유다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렸는데요. 거기에 가보니까 아, 이 수가성이 위치한 곳이 어디냐? 다음 사진을 보시면 에, 가운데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산이 있는데요. 에, 우측이 에발산이고 좌측이 그리심산입니다. 예수님이 여인을 만나시던 수가성 야곱의 우물은 좌측 그리심산 쪽이 있는데 도로가 이제 여러분 눈으로 보면 이렇게 도로가 끝나는 지점쯤에 있는, 물론 가운데 관통하고 있습니다만은 도로가 끝나는 쯤 그 자리에 에, 수가성의 우물이, 야곱의 우물이 있습니다. 바로 그곳이 그리심산에 붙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북쪽 사마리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 그리심산을 축복의 산으로 여겼고 이 산에서 예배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지금 여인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는 남쪽 유다인들보다 북이스라엘 그 전통에 빛나는 그리심산에서의 예배가 더 낫지 아니하냐 은근히 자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십일 절에 말씀하시기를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했습니다. 예배의 문제는 장소에 있지 않습니다. 예배의 문제는 환경에 달려 있지 않습니다. 어디서든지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예배하는 그 중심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큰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린다고 그 예배가 더 좋은 예배가 되는 게 아니고요. 좋은 시설 예배당에서 드리는 예배가 더 신령한 예배가 되는 거 아닙니다. 설교가 좋고 성가대가 은혜롭게 찬양한다고 하나님이 더 영광 받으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 찬양대에 속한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찬양하냐, 회중석에 앉아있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느냐, 그 예배하는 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배에 참석한 자들이 자기 죄를 회개하고 말씀으로 은혜 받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자기 자신을 산 제물로 하나님과 세상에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자를 찾으시는 것이고 예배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데, 예배는 한 시간 예배가 다가 아니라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일상의 생활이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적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잘 드려놓고 삶을 엉망으로 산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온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그렇게 예배할 수 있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많은 성도들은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상실한 채 예배가 단순히 주간 행사에 지나치고 형식과 매너리즘에 젖어 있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예배하러 왔지만 예배하는 정신이 외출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산족 중에 중국에 가면 많은 뭐 무슨 산족 족이 있는데 예배 드리는 사람들 중에는 먼 산족이 있다고 그럽니다. 먼 산족. 그러니까 딴 생각을 하는 사람들. 다음 날 월요일 날 업무 준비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보를 일일이 교정하는 주보 교정족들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들의 예배가 우리의 마음이 거기에 임하지 아니한다면, 마음을 드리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때우거나 견디는 자리가 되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결석하는 것보다 와 있는 것이 낫지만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온 마음과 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과 구 절에 말씀하기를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헛되이 예배하는도다. 우리가 많은 예배를 드리지만은 하나님이 헛되이 받으시는 예배가 있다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배에서 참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예배의 내용을 말씀해 주시는데, 첫 번째는 예배자입니다. 예배하는 그 사람이 중요하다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예배하는 자란 단순히 예배에 참석한 사람이 아니라 예배를 기뻐하여 준비하며 그 앞에 나아가는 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전심으로 예배하는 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능력을 베푸신다고 역대하서 십육 장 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낱낱이 찾으시는 것입니다. 중심을 헤아려 보시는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미국 맨하탄에 가면 미드타운의 오 번가 육 번가에 보면 록펠러의 그 재단의 깃발이 펄럭이고 있습니다. 록펠러 재단 센터가 있고요. 삼십 층, 사십 층에 이르는 많은 빌딩들이 빌딩 숲을 이루고 있는 곳이 바로 록펠러 타운인 것입니다. 록펠러 재단은 지금도 교육과 복지와 의료, 선교 등에서 엄청난 일을 하고 있는데 그가 남긴 재산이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흔히 그의 성공 비결을 꼽는데 흔히 십일조라고 생각합니다마는 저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록펠러의 예배 생활에 있다고 봅니다. 그는 예배하는 자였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아들이 어렸을 때부터 예배의 중요성을 가르쳤는데요. 교회는 삼사십 분 전에 일찍이 가서 예배 시간에 맨 앞자리에 앉아라. 주일 예배는 꼭 본교회에서 드려라. 그래서 특별한 일이 없는 한은 비행기를 타고라도 본인의 섬기는 교회, 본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항상 앞자리에 가서 삼사십 분 전에 일찍 가서 그날의 본문 말씀을 찾아서 읽고 묵상하고 기도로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그는 예배를 통해서 엄청난 능력을 입게 된 것입니다. 어머니 돌아가신 후로도 유언같이 예배 생활을 지켜왔던 록펠러, 오십 세에 죽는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그는 구십구 세까지 건강하게 살면서 엄청난 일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고 예배하는 자들에게 후희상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욥은 극도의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예배하였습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 욥의 일 장 이십일 절의 고백을 그저 성경 말씀이니까 읽고 지나갑니다마는 깊이 묵상해 보면 이 환난의 날에 우리가 찬송할 수 있습니까? 고난이 극심할 때 기도해 보셨습니까? 쉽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걸 잃어버렸는데 하나님의 주권을 찬송할 수 있습니까? 그날에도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감사하면서 예배할 수 있을까요? 내 종 욥은 그렇지 아니하니. 그러면서 사단에게 자랑스럽게 욥을 칭찬할 수 있었던 것은 욥의 범사가 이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잘 될 때, 형통할 때, 형통할 때, 잘 나갈 때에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에 정신이 투철하고 온 마음과 정, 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였기 때문에 환난 날에도 실패의 날에도 절망의 날에도 그는 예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여 예배의 축복을 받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배할 때입니다. 즉 시간을 지키는 것에 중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의 말씀 보니까 너희가 예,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랬습니다. 예배할 때, 예, 시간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 가장 복된 시간은 예배 시간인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린다는 뜻이 있습니다. 가치 있는 것을 드린다. worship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각자 우리의 가치관이 다를 수가 있지만은 공통적으로 귀하게 여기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아보려면 그 사람이 이 두 가지를 어디에다 쓰는 것을 알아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는 돈을 어디다 쓰는가, 또 하나는 시간을 어디다 쓰는가를 보면 그 사람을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헛된 데 쓰는 사람들 보면 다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치관이 나쁜 사람들은 돈을 허투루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정을 남발하지 않고 재정을 정말 가치 있는 곳에 쓰는 사람들은 성공자가 되는 것입니다. 재정을 남발하지 않고 재정을 아껴서 꼭 필요한 곳에 재정을 쓰는 사람은 훌륭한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그런 사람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을 어디다 쓰는가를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소중한 시간을 헛되이 쓰고 남발하고 낭비하는 시간을 우리는 아껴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일에 놀러가고 산에 가고 재정을 허튼 데 쓰기 위해서 시간을 낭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가장 가치 있는 시간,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으뜸되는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주일의 첫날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예배자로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은 그 시간 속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가치 있는 재정을 드릴 때에 하나님 나머지 재정에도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눈여겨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돈을 어디다 쓰는지, 우리가 시간을 어디다 쓰는지를 하나님이 눈여겨보셔서 우리가 그 쓰는 것에 실패를, 실패도 주시고 성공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성공하기를 원하시거든, 여러분이 형통하기를 원하시거든 돈을 남발하지 마시고 돈을 가치 있는 곳에 쓰시기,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고 그랬습니다. 선한 일에 쓰임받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영과 진리로 예배하여야 한다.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지적하고 계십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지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영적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예, 영적 예배가 무엇입니까?
Spiritual acts라고 했습니다. 예, 영적인 활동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그 예배에 임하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예배, 그런 예배가 바로 영적 예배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배는 저절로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설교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럴 때 영적 예배가 될 수 있어요. 기쁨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영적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을 가질 때 영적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교제할 때 영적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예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물이었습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의 첫 번째 난 것으로 드리는 그 제물들의 의미는 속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피 흘려 그 제사 제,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데, 하나님이 제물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 그 속죄의 피를 받으시고 그 속죄 대속의 피를 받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십자가 앞에 죄를 회개하고 자신을 정결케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영적 예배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길이 있는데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자, 말씀을 띄워보시죠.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불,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대속함 받은 것 아니요 오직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됨을 믿습니다. 이렇게 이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할 때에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그랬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이죠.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려야 한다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최고의 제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 모든 죄인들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희생제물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갈 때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예배 드려야 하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우리가 일상의 생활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말씀의 은혜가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신령한 예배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의 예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보십시오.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길 믿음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이고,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성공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도 잡고 예수도 적당하게 잡고 있으면 그것은 두 마음을 품는 결과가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십시다. 우리의 일상의 생활에 하나님께 으뜸을 드리십시다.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십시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합시다. 예배자로 살아갑시다. 그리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배의 은혜를 덧입는 모든 축복이 여러분 모든 삶과 가정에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말씀 듣는 우리의 심령이 복이 있습니다. 듣는 귀가 복이 있다 말씀하셨사오니 이제는 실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험하는 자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끝, 끝없는 유혹과 욕심으로 도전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는 모든 나악한 궤계들을 물리칠 수 있도록 성령 안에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항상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무장하여서 세상을 이기는 자 그리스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